시공의 폭풍에 사는 수많은 영웅들이 하나 둘 모이기 시작했어요. 바로 이 특별한 밤을 함께하기 위해서였죠. 겨울 할아버지께서 모두에게 말씀하셨어요. 오늘 밤은 싸우지 말고 모두 사이좋게 지내거라. 너무도 사랑스러운 광경에 어리둥절해진 나머지 이 악마도 못된 짓을 멈췄죠. 달콤한 요정은 그래도 싸우고 싶었어요. 하지만 이 마법 같은 축제를 보며 요정의 분노는 눈 녹듯 사라졌고 문득 자기가 가져온 선물이 생각났어요. 요정은 선물을 쏘기 시작했죠. 거의 모든 이들이 이 축제 분위기를 즐겼어요. 어쩌다 보니 순록으로 오해받은 친구도 있었지만요. 마법사는 해결사 역할을 맡았어요. 싸움은 절대 안 된다는 걸 모두에게 보여줘야 했죠. 말을 안 듣는 친구들에겐 큰 벌을 주었어요. 눈덩이 몇 개와 차디찬 서리 세례를요. 마침내 모두가 모인 앞에서 겨울 할아버지께서 말씀하셨어요. 모두가 숨을 죽이고 귀를 기울였죠. 새로운 겨울 할아버지가 너희들에게 할 말이 있다는구나.
안녕 친구들, 누더기 놀고 싶다.
결국 모두 깨달았어요. 사이좋게 노는 것도 좋지만 겨울맞이 축제의 진짜 선물은 바로 싸움의 즐거움이란 걸 말이죠.